비탄의 망령은 은퇴하고 싶다. 무난한 판타지물 일단 지켜보자. 전생 귀족 감정 스킬로 성공하다 이 기. 푸니르는 귀여운 슬라임. 조금 무섭지만 일단 보니 귀여움. 내가 살다 살다 슬라임 변신 장면을 보네. 하츄핑 생각남 굿즈 엄청 팔리겠다. 엔딩이 좋음 여러 의미로 위험한 작품. 미팅에 나갔는데 여자가 없었던 이야기. 좋은 의미로 예상과 다른 작품 재밌다. 남장의 이유, 남캐들 반응 보면서 빠져든다. 여섯 명의 캐릭터와 세 커플의 케미가 기대됨. 내 새해는 남남이 좋겠어. 일 화 퀄리티가 낮음 일단 지켜보자. 정령환 삼 기 이 기. 흔해 빠진 직업으로 세계 최강 삼 기. 최융의 버퍼 화술사. 무난한 판타지물 일단 지켜보자. 나츠메오 인장 칠 기. 리제로 삼 기. 아마가미 신의 인연 맺기. 무난한 하렘물 사면 럭키스케베는 힘들다. 내용 전개가 부자연 필요한 장면만 나옴. 누나 동생 츤데레 캐릭터를 입에 넣어줌. 역사에 남을 악녀가 될 거야. 무난한 악녀물 일단 지켜보자. 새 출발 영애는 용제 폐하를 공략 중. 무난한 영애물 일단 지켜보자. 아크로 트립. 무난한 마법소녀물 일단 지켜보자. 별 내리는 왕국의 니나. 무난한 판타지물 일단 지켜보자. 트릴리온 게임. 캐릭 디자인 때문에 기대 안 했는데 재밌다. 첫 만남 면접 장면 포부 등 공간 몰입된다. 낭만 넘쳐서 전개가 기대되는 작품. 잘 가거라 용생. 무난한 판타지 환생물 세리나 구해춤 귀여움. 바람의 검심 교토동란. 푸른 상자. 퀄리티 캐릭터 연출 등 사 분기 기대작. 스포츠물의 순정물 반반 섞은 느낌. 메카우데. 신선한 소재에 기대되는 에스에프 액션물. 메카우데라는 소재를 얼마나 잘 활용하는지, 배틀물의 스토리 개연성이 있을지 궁금하다. 결혼한다는 게 정말인가요? 하야민 커뮤력 낮은 커플의 연애 드라마. 조금씩 다가서고 알아가는 모습이 기대됨. 버섯강아지. 단다단. 소재 캐릭터 연출 등 사 분기 기대작. 액션씬 퀄리티 주인공 커플의 케미가 기대됨. 외톨이의 이세계 공략. 무난한 이세계 전생물 일단 지켜보자. 네거포지 앵글러. 낚시물 비호감 주인공 등장인물 많다. 유루캠처럼 낚시와 캐릭터에 집중하지 않음. 드라마로 보기에는 일화는 메시지가 약하다. 마법사가 되지 못한 여자아이 이야기. 무난한 판타지 마법소녀물 지켜보자. 리틀 위치 아카데미아와 비교해보자. 블루록 이 기. 건게일 이 기. 아이마스 샤이니 컬러즈 이 기. 주식회사 마지루미에. 무난한 오피스 마법소녀물 지켜보자. 드래곤볼 다이마. 동패 뒷면 레이트 마작투페로. 무난한 마작물 일단 지켜보자. 덤만추오기. 샹그리라 프론티어 이 기.
아내 초등학생이 되다. 사 분기 기대작 놀이터 연출 좋았다. 지구의 운동에 대하여. 소재 캐릭터 연출 등 사 분기 기대작. 신 이단자 지구 등 세계관이 탄탄하다. 작품 보면서 진격거 엘빈 단장 생각남. 이분이 란마. 원작은 모르지만 거부감 없음 지켜보자. 블리치 천년혈전 상극담. 마왕 이공구구. 에스에프 펑크 마왕물 일단 지켜보자. 파티에서 추방당한 그 치유사. 무난한 판타지물 일단 지켜보자. 당신은 저승님. 무난한 일상 러브코미디 지켜보자. 마왕님 리트라이알. 무난한 이세계물 일단 지켜보자. 개인 의견이며 작품의 우열을 나누지 않습니다. 푸른 상자 단다단 지 트릴리온 게임 기대 중. 리제로 던만추 승부도 결과가 궁금함.